무려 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 가능한 누워서 타는 자전거가 있다. 장인의 손길로 탄생한 의문의 자전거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퍼포머 JC 이십육 X 리컴번트. 튼튼한 내구성과 장거리 라이딩에 최적화된 micro shift 구동계 탑재. 안정적인 추진력을 가진 에이오 공일칠 삼십이 에이치 이십육 인치 뒤 타이어. 빠른 회전 및 민첩한 핸들링이 가능한 모로 삼십이 에이치 이십 인치 앞 타이어. 안정적인 허리 지지력을 제공하는 에프알피 메쉬 쿠션. 장거리 주행 시 사용자의 목 피로도를 최소화하는 머리 받침. 파킹 브레이크 기능을 내장한 레버 엠씨엑스 공이 디스크 브레이크. 공기저항을 최소화하여 누워서 페달만 밟으면 엄청난 속도로 주행이 가능합니다. 빠른 속도와 누워서 탈 수 있는 힘숨찐 자전거 퍼포머 JC 이십육 X 자전거 삼백삼십칠만 구천 원에 이십 년 경력 이상 전문 엔지니어분들의 꼼꼼한 손길로 믿을 수 있는 베랑길 자전거에서 만나보세요.